계세요. 계십니까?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
어, 상추 수확하고 계신가 봐요.
네. 여름 상추가 금추여가지고요.
아, 아, 그러네요. 근데 어- 너무 실해요.
네. 아, 하우스에서 키우는데 아무래도 비하고 바람 영향을 좀 덜 받아가지고 상처 나는 상추가 없는 것 같아요. 상추 하면서 좀 수익이 좋아져가지고 저는 그냥 알바한다 생각하고 조금 더, 더, 덥, 덥지만 해봤는데 올해 수익이 좋아서. 상추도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내년에는 다양한 종류 좀 도전해보려고 하고요. 이거 올해는 사실 파종이 늦었.